안녕하세요. 꿈짱TV의 이수경입니다. 엄마들을 위로하는 시간, 부모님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는 오늘은 부모님들을 위한 시간을 준비해봤어요. 엄마는 다들 처음이시잖아요. 부모가 되는 거, 그리고 부모로 준비되어 있는 사람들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네, 저 같은 경우도 정말 유아교육을 저는 전공을 하고 또 아이 같은 경우는 정말 애가 낳고 싶어서 30 넘어서 결혼해서 두 아이의 엄마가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현실 육아 앞에서는 무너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도 알고 있고 정말 너무너무 아이가 낳고 싶어서 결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딱 태어나서 아이들의 이런 이런 모습들, 그 다음에 저에게 처해져 있는 이런 상황들이 저를 너무 힘들게 해서 저도 산후 우울증까지도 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엄마로 산다는 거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부모는요, 대단한 거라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예전처럼 우리가 함께 어울려서 아이를 키우는 문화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웃과도 솔직히 이렇게 이제 함께하는 시간들이 옛날이랑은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고, 정말 뭐 우리들 흔한 말 있잖아요. 독박육아. 그런 게 우리 지금 가족 문화이기 때문에 아이와 24시간 전쟁하는 우리 부모들, 우리 엄마의 모습은요, 정말 치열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너무 막 이렇게 내가 잘 못해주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이제 막 힘들 때 아이들한테 뭐 죄책감 느끼고 뭐 이런 거 갖지 마세요. 왜냐? 엄마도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시간은 이제 행복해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감정 조절에 대한 부분을 좀 함께 이야기해 볼게요. 우리 아이를 키운다는 거는요, 정말 놀라운 일이고, 그리고 이 길을 선택하신 부모님들, 엄마들은요, 정말 대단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좀 더 나은 아이를 그러니까 성장시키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까지 찾아보시는 부모님들은 정말 더 대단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애쓰시는 우리 부모님들, 엄마를 위해서 이 시간, 힘내시라고, 그리고 너무너무 잘하고 계신다고 제가 칭찬의 박수, 격려의 박수를 먼저 <laughs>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부모는요, 정말 또 다른 선물이에요. 아이가 선물이잖아요, 우리에게는. 그런데 현실에서는 매일매일 일상에서는 그렇게 또 선물처럼 느껴지지 않죠. 그러면 또 많이 힘들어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아이들을 키우는 데 있어서 우선시 돼야 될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지키신다라면 조금 덜 힘드시다. 그러니까 엄마가 행복해야 아이가 행복해요. 부모가 행복해야 아이가 행복하다라는 거예요.
이게 먼저 전제로 되어야 돼요. 내가 먼저고 그 다음이 아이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가 먼저선 안 된다. 그런데 이제 많은 부모님들이 많은 희생을 하잖아요, 아이를 위해서. 그런데 이게 우리 아이들은요, 부모의 거울입니다. 그러니까 내 감정 숨기면서 아이한테 막 이렇게 한들 그게 언젠간 이렇게 드러나요. 그리고 내가 스스로 내가 이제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아이가 생기기 전의 모습과 지금의 내 모습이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그걸 또 위로받지도 못하고 그러면 그게 이제 또 고스란히 아이한테 또 전달이 되거든요. 그러면 아이는 그러한 상황에 치명적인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 번 이제 잘못 풀리기 시작하면 계속 악순환으로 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전제가 돼야 되는 게 엄마가 행복해라. 엄마가 감정을 제대로 잘 조절하셔야 돼요. 그게 아이를 위하는 길이다라는 거예요. 오늘 제가 이 시간에 이제 감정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이제 우리 아이들이 이제 응애 태어나면은 돌 때까지는 뒤치다꺼리 하느라고 우리가 밤잠도 잘 못 자면서 아이들 수유하고 기저귀 갈고 이러면서 아이를 키웁니다. 그러다가 이제 2살이 돼요. 그 정도 되면은 이제 아이들이 아장아장 걷기 시작하면서 저지레를 하기 시작하고 또 자아가 생기면서 본격적으로 떼쓰고 고집부리고, 그쵸? 이제 본격적인 훈육을 하는 시간들, 그런 속에서 엄마랑 많은 갈등, <laughs> 많은 이런 감정의 충돌이 생깁니다. 그럴 때 잘 현명하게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한테도요, 100번 잘해주다가 한 번 잘못하면은 한 번 아이가 감정적으로 큰 상처를 받으면 우리는 또 어른이기 때문에 많은 경험과 이런 것들에서 금방 치유가 될 수 있지만 아이한테는 그 트라우마가 굉장히 오래 남아요. 그래서 어릴 적의 정서적인 이 충격이 나중에 청소년 성인에게까지 악영향을 끼치거든요. 제가 이제 제 얘기를 하자면 저희 큰아이가 돌도 안 됐죠. 그러니까 100일 때쯤이죠. 그때 남편이랑 크게 싸웠어요. 그러니까 언성을 높이면서, 그러니까 우리 신랑도 이렇게 욱하는 성격이 있어서. 그런데 그때 우리 아이가 자지러질 듯이 울면서 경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다짐을 했습니다. 절대 아이 앞에서는 절대로 싸우지 않으리라. 언성 높이지 않으리라. 그래서 지금도 그건 실천을 하고 있어요. 뭐 그렇다고 안 싸우는 건 아니에요. 요량껏 싸워요. <laughs> 메시지로 열심히 하고 어떻게 이제 이게 이제 좀 이렇게 터득이 돼서, 그러니까 기준을 딱 정한 거예요. 절대 아이 앞에서는 감정, 격한 감정을 보여주지 말자로 아예 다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기준을, 개념을 그렇게 삼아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우리 부모님들에게 필요한 게 바로 기준이에요. 그런 개념을 제대로 잡아 놓으셔야 돼. 그래서 이게 부모의 서로 남편과 아내의 가치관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요즘 세상에 가장 중요한 성공은요, 행복이 성공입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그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야 돼. 이제는 어느 뭐 대학에 가고 어디 취직하고 이게 이제 행복을 보장해 주지 않기 때문에 지금 나의 행복의 기준은 뭔가, 성공의 기준은 뭔가를 먼저 삼으시는 게 필요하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 이제 함께 해야 되는 게 바로 이 감정입니다. 감정. 그러니까 훈육에 있어서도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게 첫 번째, 훈육의 첫 번째가 뭐예요? 아이의 감정을 인정해줘라. 마음을 읽어줘라가 첫 번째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정확한 한계 설정, 행동 제한이라고 했어요. 이 부분이 훈육의 가장 기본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앞서서 아이의 감정만 읽어주고 아이의 마음만 <laughs> 읽어주시는 게 아니라 엄마, 부모 감정을 먼저 살필 줄 아셔야 된다라는 거. 우리가 부정적인 마음이나 격한 마음은요, 그 정점을 딱 찍고 나면은 그 감정은 사그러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주 분노된 마음, 격한 마음, 화난 마음은요, 딱 정점을 찍고 10초 정도 지나면 무조건 사그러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순간만 지나면 돼요. 그러니까 아이들 훈육하시는 모습 이렇게 보면은 저게 훈육인 건지 <laughs> 아니면 엄마의 감정 화풀이는 아닌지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보면은. 그러니까 부모님이 이게를 혼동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눌러놨던 내 감정을 아이로 통해서 퍼붓는 거죠. 이거는 훈육이 아니에요. 아이는 그것도 아이한테는 굉장히 정서적으로 치명적으로 나쁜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그래서 우선적으로 돼야 되는 게 엄마의 감정 컨트롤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부정적인 마음에 대한 거, 그러니까 이게 있잖아. 감정은 좋고 나쁜 게 없어요. 감정은 신호예요. 그러니까 화내는 감정, 짜증나는 감정, 뭐 이런 감정이 나쁜 게 아니에요. 이것도 하나의 신호예요. 그러면 이 신호는 뭐예요? 반응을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안 되면 뭐예요? 계속 눌려지죠. 그러면 언젠가 또 폭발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를 통해서 정말 이 아이의 문제로 내가 화가 난 건지 나의 문제가 복합돼서 아이의 행동으로 가는 건지 이거를 먼저 <laughs> 구분을 하시고, 정말 이게 아이랑 상관없이 내 감정이 뭔가가 격해져 있다면 이거 먼저 조절하시는 게 필요해요. 제가 그래서 일전에 타임아웃 얘기도 영상을 또 하나 준비해 드렸는데, 타임아웃은요, 아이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엄마에게도 너무나 필요합니다. 지금 내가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감정이 너무나 격해져 있다면 이때는 잠깐 시간을 멈추셔야 돼요. 아이랑 좀 분리가 되셔야 돼요. 이게 이제 영아기 때, 유아기 때 상황에 따라 조금씩은 달라요. 그러니까 아이가 있는데 갑자기 사라지거나 이러면 아이가 힘들죠. 근데 이때 잠시 숨고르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감정에 대해서 다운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이 숨고르기, 심호흡, 복식호흡이거든요. 그러고서는 10가지, 아니 5가지만 세더라도 이 감정은 누그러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상황을 대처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러면 트러블이 날 것도 덜 나게 되고 화가 날 일도 이제 덜 폭발이 될 수가 있어요. 타임아웃을 아이에게만 쓸 게 아니라 어른도 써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정해놓은 규칙, 뭐 이러한 것들 있잖아요. 기준, 이러한 것들을 정확하게 정리만 되어 있다라면 내 감정이 그렇게 거기에 같이 믹싱이 돼서 아이한테 폭발될 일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엄마들 힘드신 거 알거든요. 많이 힘들어요. 쉽지 않아요. 아이 키우는 게 쉽겠습니까? 그런데 엄마의 마음을 잘 헤아려라. 본인의 마음을 잘 헤아리고 본인의 감정에 귀 기울이신다라면 우리 아이도 보다 긍정적으로 밝게, 그리고 정말 제대로 이 정서에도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라는 거. 감정 조절은 너무 필요합니다. 저는 부모님들에게 그런 말 하거든요. 아이의 감정 선생님은 바로 엄마입니다. 엄마의 감정을 숨기지만 마시고 이 감정을 어떻게 제대로 표현하는지도 알려줘야 돼요. 우리 아이가 유아기가 만 3세 이상이 되면은 이런 부분들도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내 감정을 무조건 눌릴 게 아니라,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엄마 자신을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뭔가를 해주세요. 내가 좋아하는 뭔가에 대해서 영화를 본다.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곳에 가서 뭔가 차를 마신다. 아니면 정말 쇼핑을 한다. 정말 온건히 나를 위해서 보상을 해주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 놓으세요. 안 그러면 육아가 지칩니다. 네. 이 시간이 우리 부모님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엄마가 행복해야 아이가 행복하다. 엄마가 행복해야 가정이 편안하다. 엄마의 감정을 그냥 누르지 마시고 엄마의 감정에 마음을 더 신경을 귀를 기울여 주신다면 우리 아이도 밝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욱하지 마시고요. 화내지 마시고 정말 지혜로운 슬기로운 엄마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엄마들 화이팅! <laughs> 네, 저는 이 시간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